코로나 직격탄을 맞아 대부분 공실로 남은 청주 지하상가가 쌓이는 적자를 감당하지 못해 관리 중단과 운영 포기를 예고했습니다. 2028년까지 운영권을 쥔 대현프리몰이 건물주인 청주시에 이 같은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. 도심 슬럼화의 신호탄이 될 거라는 우려가 큽니다. 심충만 기자입니다.
청주 성안길에 맞붙은 지하상가. 250m 전 구간에 불을 켠 점포는 찾아보기 힘듭니다. 올해 초까지 듬성듬성 버티던 가게 10여 곳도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. 이제 남은 점포는 전체의 20%인 29곳. 이마저도 실제 문을 연 가게는 절반도 안 됩니다.
코로나 전에도 좀 뭐 비어있긴 했었는데 2년 됐잖아요, 코로나. 작년에 많이 나갔지. 작년에. 올해도 뭐 계속 나가는 지금 들어오지는 않고.
이런데도 냉난방의 조명, 청소의 경비까지 고정 관리 비용만 연간 6억 원. 올해 임대료 수입 1억 원을 뺀 나머지 5억 원이 그대로 적자입니다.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누적 적자는 현재까지 42억 원. 2028년까지 지하상가 운영과 관리를 계약한 대현프리몰은 관리 중단과 운영 포기 의사를 소유주인 청주시에 공문으로 전달했습니다. 코로나 끝나면 좀 나아질까 해서 버텨봤는데 또 변이 출몰로 눈앞이 캄캄해지자 이대로는 더 버티기 어렵다며 연말까지는 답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.
조만간 그 관리 중단 사태가 발생할지도 모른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 관리 공백이 생기고 시민들의 불편이 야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.
관리 중단은 말 그대로 냉난방과 전기 등의 시설 운영부터 청소까지 일체의 관리 인력을 다 뺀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불이 꺼지면 도심 슬럼화의 신호탄이 될 거라며 청년들의 문화와 창업 공간으로 탈바꿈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.
우리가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청년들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구도심권을 청주 관광 1번지 사업으로 성공시킬 수 있다. 그 시작이 저는 지하상가라고 보는 겁니다.
지원 불가 입장을 굽히지 않았던 청주시도 도심 35년 지하상가 존폐의 기로에서 주도적인 회생 방안을 고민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